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제 장표 지로를 사용을 할 때는 우리 아까 봤을 때처럼 며칠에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티 플러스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표준 오씨알 장표일 때는 이건 사 대 기간만 사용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티 플러스 삼 일이다. 왜 얘는 별도로 전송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업무 처리 절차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 인터넷 지로입니다. 인터넷 지로라는 것은 백삼십일 쪽에 보시게 되면 고객이 각종 지로 공과금, 국고금 및 지방세입금 등을 인터넷 지로 사이트 및 인터넷에 납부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어, 다 되긴 다 돼요. 웬만한 건 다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신용카드의 경우에는 이용이 좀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국세라든지 일부 지로 요금의 납부에만 이용이 되고 어, 신용카드로 다 되는 것은 아니다. 이용 제한이 좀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인터넷 지로에 대한 부분이 운영 시간은 연중 무휴긴 한데요. 연중 무휴는 시간의 제한이 있죠. 조회는 스물네 시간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금 납부는 우리가 인터넷 지로를 할 때 대금 납부를 하는 경우가 있고 내가 얼마를 내야 되지? 라고 해가지고 조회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회의 경우에는 연중 무휴고 이십사 시간 다 됩니다. 그러나 대금 납부는요, 연중 무휴인 건 맞아요. 그러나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시간 제한이 있다라는 거죠. 시간 제한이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고요. 납부 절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이 쪽에 보시게 되면요. 납부 절차가 납부 시 공인인증서를 이용한 전자서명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우리 이제 전자금융할 때 전자 공인인증서에 대한 얘기를 배웠었죠. 네, 그걸로 이제 하게 되고요. 어, 조회 납부가 있고 입력 납부가 있고 인터넷 청구서 납부가 있습니다. 뭔 소리냐. 내가 조회를, 그러니까 내 정보가 이미 데이터에 있으면 내가 조회를 해서 그 금액을 납부를 하면 되는 거고요. 그게 없어요. 그럼 내가 일일이 입력을 해야 되겠죠. 내가 일일이 입력을 해서 하게 되는 게 입력 납부가 되는 거고요. 인터넷 청구서 이용을 신청을 하게 되면 그게 온 거를 가지고 납부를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백사십삼 쪽에 이용 효과는 뭐냐. 납부자의 경우는 금융기관을 방문하지 않고도 인터넷을 통해 휴일에도 편리하게 대금을 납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는 거고, 금융기관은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고, 이용기관은 고객의 납부 편의로 인해 징수율이 높아지고 수수료가 저렴함으로 수납 관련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대신 이제 씨디나 에이티엠을 통해서도 할 수가 있어요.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현금 카드를 이용한 계좌이체만 가능하고 신용카드는 안 됩니다.
신용카드는 안 된다. 어, 현금카드를 이용한 계좌이체만 가능하다. 가능은 하다라는 거죠. 어, 씨디기나 에이티엠기를 통해서도 할 수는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인터넷 지로는 며칠에 걸리는 거였었죠? 어, 티 플러스 이 일인데 지방세의 경우에만 티 플러스 칠 일이었죠? 티 플러스 칠 일. 자, 그래서 좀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동이체입니다. 자동이체. 어, 자동이체는 백삼십삼 쪽에 보시게 되면요. 납부자가 지속적으로 내야 하는 게 있어요. 이제 그때그때 뭐 중간중간에 생겨가지고 내는 것이 아니라 뭐 전기요금이라든지 가스요금이라든지 그래서 매번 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납부자가 지속적으로 납부해야 되는 각종 대금을 금융기관이 납기일마다 납부자의 계좌에서 출금해서 이용기관의 계좌로 이체하여주는 업무인데 뭐 통신비라든지 공과금, 세금, 보험료 등 다양한 대금의 수납에 폭넓게 사용되고 있다. 이게 자동이체가 됩니다. 그래서 어, 자동, 자동이체 이용 승인은요. 자동이체를 이용하고자 하는 기관은 어, 지로 이용 신청서를 작성을 해가지고요. 거래금융기관의 확인을 받아서 결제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결제원이 뭐 승인 여부를 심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케이 하면 지로 번호를 부여를 하는 거예요. 지로 번호를 부여하는 거고 이용 승인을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떨 때 거절을 하냐? 웬만하면 거절 안 하거든요. 어떨 때 거절을 하느냐? 그 백삼십사 쪽에 보시게 되면요. 자동이체 이용 승인 거절 사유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그 업종이 뭐 횡령이라든지 사기든지 이런 사회적인 문제가 빈번한 거죠. 아니면 좀 고객들이 좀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유사 또는 동일 상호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는 안 된다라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뭐 해지가 번거로워서 자동이체 이용이 부적합하다고 판단되는 경우는 안 된다. 그 이용기관과 고객 간의 채권 채무 관계가 불명확한 경우도 안 되고, 이런 경우 외에는 다 이제 이용 승인을 해주게 되는 거고, 이용 승인을 받게 되면 지로번호를 부여받게 되는 거예요. 지로번호를 부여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업무 처리 절차를 보도록 할까요? 자, 이제 고객이 이제 자동이체를 신청을 할 수가 있겠죠. 고객이 자동이체를 신청, 신청을 할 때에는 어, 어디에 신청을 할 수가 있냐면, 첫째는 금융기관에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즉, 내가 거래하는 은행에 직접 음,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전기요금이다 그러면 한전에 신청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용기관에 신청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인터넷 지로 사이트라고 해가지고요. 어, 컴퓨터로, 그죠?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자동이체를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신청을 할 때 접수사항, 접수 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자동이체 신청 접수할 때 유의사항이라는 건 뭐냐면 첫 번째는 신청하고자 하는 기관이 어, 결제원의 승인을 받아서 승인 정보가 등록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어, 그래야지만 신청이 가능하겠죠. 요걸 확인을 해야 되고요. 중요한 건 두 번째예요. 실제로 자동이체 납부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자동이체 개시일자 통보 전까지 기존 고지서로 납부해야 함을 안내를 해야 됩니다. 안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되면 되게 좋을 텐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내가 그 안에 자동이체 어, 신청을 하고서 나는 방, 당연히 될 줄 알고 납부를 안 했는데 이 연체가 돼버리게 되고 나면 그럼 괜히 연체를 수수료를 내야 되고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 부분을 미리 얘기해서 기존 고지서를 일단은 납부를 하세요라고 안내를 좀 해줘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자동이체를 통한 어떤 고객이 내야 하는 그런 수수료는 없습니다. 고객이 내야 하는 수수료는 없어요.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유의사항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백삼십오 쪽 볼까요? 거기 이제 박스 밑에 자동이체 신청 내역에 처리해가지고 금융기관은 어, 신청 내역을 어, 등록한 후에 취합하여 결제를 전송을 하면 되고요. 그럼 결제원은 어, 취합하여, 분류 취합하여 이용기관으로 전송을 하면 되고요. 이용기관은 결제에서 전송한 신청 내용에 따라 납부자 원장의 고객의 자동이체 신청 내용을 기록한 다음에 결제원 다시 전송을 해주면 되고요. 그러면 결제원은 어, 그거를 다시 금융기관으로 어, 통지를 하고 이렇게 해서 금융기관은 처리 결과를 자동이체 신청 결과로 등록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느라고 시간이 걸리게 되는 거죠. 걸리게 되는데 실시간으로 처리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백삼십오 쪽의 맨 마지막에 박스에 보시게 되면 일부 기관은 실시간으로 처리가 가능한데요. 실시간으로 처리가 되는 기관은 어디냐면 지방자치단체, 어, 지방세를 내, 내는 지방자치단체나 아니면 아까 우리 표준 오씨알을 사용하는 그 네 개 기관이 있었죠. 케이티, 한국전력공사, 국민건강보험 등과 같은 자동이체 신청 업무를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 제 백삼십육 쪽에 보시게 되면요. 음, 나머지는 제목 위주로 볼게요. 그래서 이용기관의 출금 청구 내역, 작성 및 출금 요청이 있고 납부자 계좌에서 출금은 납기일, 어, 영업시간 종료 후에 결제원에서 전송한 출금 요청 내용에 따라 납부자 계좌에 출금한다. 출금 통지를 한다. 그래서 어쨌든 총 얼마가 걸리느냐? 음, 총 얼마가 걸리냐? T 플러스 삼 일 또는 T 플러스 칠 일이 걸려요. 그래서 이건 수수료에 따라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수수료에 따라 다, 다르다라는 얘기고요. 예외사항의 처리는 뭐 별 특별한 내용이 없고요. 이용 효과를 보게 되면 백사십칠 쪽에 납부자는 금융기관 창구를 방문하지 않고도 대금을 편리하게 납부할 수 있어서 좋고 연체 위험이 없고요. 금융기관은 대금 수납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고요. 이용기관은 대금을 수납하기 위한 노력이나 비용이 다른 수납 방식에 비해 효율적이고 납부 저항이 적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이체 통합관리 서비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자동이체 통합관리 서비스라는 건 뭐냐면요. 아까 얘기를 할 때 자동이체 신청을 할 때 금융기관에 신청을 할 수도 있고 이용기관에 신청할 수도 있고 인터넷 직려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할 수도 있다라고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가 이제 여러 군데에 자동이체를 신청을 해놨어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게 통합관리에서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어떤 서비스가 되냐면 내가 어디 어디에 신청이 됐지? 라고 하는 조회, 자동이체 정보를 조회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이게 굳이 필요 없겠다. 그래서 자, 자동이체 해지, 해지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 자동이체 계좌를 내가 요번에 바꿨는데 계좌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가 이제 내가 이 통합관리 서비스를 통해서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럼 백사십칠 쪽에 보시게 되면, 어, 위에 이제 서비스에 대한 부분 의의를 좀 읽어보도록 하죠. 자동이체 서비스의 안전성 강화 및 고객 편의 제고를 위해서 어, 일괄 조회 및 관리할 수 있는 자동이체 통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서비스한다. 그래서 고객은 이 세 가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조회도 하고 해지도 하고 계좌 변경. 이걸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자동이체를 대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어, 정보 조회는요, 일괄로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대금이 됐던지 보험료나 통신요금이나 뭐 전기요금이나 가스부터 이런 거 다. 어, 그래서 일괄로 조회할 수가 있고요. 해지도 가능해요. 음, 해지도 가능하다. 어, 그래서 이 사이트는 주로 이제 페이 인포 사이트라고 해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어, 이제 그 여러분 책의 백삼십칠 쪽에 위에서 넷째 줄 내려오시면 나오고요. 어, 여기서 하셔도 되고, 음, 그러니까 페이 인포 사이트에서 직접 해지하거나 아니면 자동이체가 등록된 금융기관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해지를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음, 요청할 수도 있고요. 이제 보시게 되면 해지를 할 때, 해지를 할 때 페이 인포 사이트를 이용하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경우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경우는, 어, 당일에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일 영업일 후도 가능하고요. 금융기관에 요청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해지를. 음, 이 경우는 바로 당일. 당일에 바로 자동이체가 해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뭐 조회나 해지보다는 계좌 변경이 더 훨씬 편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끔 이제 계좌를 바꿀 때가 있잖아요. 네, 고-, 자동이체 계좌 변경은요. 일단은 고객이 직접 신청을 하게 되는 건데요. 이제 보시게 되면 거기 백삼십팔 쪽에 어, 삼 번 자동이체 계좌 변경 바로 밑에 줄에 맨 끝에 보시게 되면요. 자동이체 출금 계좌 변경을 신청하면 페이인포 사이트 또는 새로 거래하려는 금융기관에 신청할 수 있다. 자동이체 출금 계좌 변경은 자동이체 종류에 따라 즉시 출금 계좌가 변경되거나 최대 삼 영업일에서 오 영업일이 소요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신청하고 나서 어, 신청하고 나서 거기서 셋째 줄 내려오시게 되면 계좌 변경 결과를 확인 후 변경 전 결, 어, 계좌를 해지해야 된다라는 거, 그거를 꼭 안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자동이체 우리가 이제 신청을 할 때에도 신청을 할 때에도 어 바로가 바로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고객한테 일단 고지서로 납부를 하세요. 그 다음 달부터 될 겁니다. 확인한 다음에 납부하세요. 이렇게 안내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처럼 계좌 변경도 마찬가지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동이체는 이 정도의 시간이 걸려, 걸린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오 절 대량 지급 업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량 지급이라는 건 뭐냐면 주로 이제 기업에서 사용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H 기업이, H 기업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에 이제 근무하는 직원이 한 백 명이다. 그럼 백 명한테 일괄적으로 이제 월급을 준다든지, 아니면 연금공단에서 연금을 이제 가-, 전국 각지에 있는 사람한테 연금을 지급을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복지금이라든지 뭐 보조금이라든가 다양하게 있을 텐데요. 대량 지급이라는 건 백사십 쪽에 맨 위에 보시게 되면 지급인이 각종 대금을 다수의 수취인에게 어, 지급하고자 할 때 금융기관이 지급인의 계좌에서 출금해서 여러 금융기관에 등록되어 있는 수취인의 계좌를 이체해주는 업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요, 어, 지로번호가 아니라, 그러니까 지로번호가 아니고요, 승인번호를 부여받습니다. 어, 승인번호를 부여받게끔 되고요. 업무 처리 절차는 일단은 어, 어디 어디에 입금을 해야 할 건지, 그죠? 그래서 입금 의뢰 내역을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언제까지 해줘야 되냐면 이 입금 의뢰 내역, 누구에게 얼마씩 주세요 라고 하는 입금 의뢰 내역은 이 영업일 전까지, 이 영업일 전까지 결제원으로 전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일 영업일 전에는 빠져나갈 어, 계좌에다가 돈을 입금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어, 백사십일 쪽에 보시게 되면 두 번째 줄에 입금 희망일 일 영업일 전에 해당 자금을 지급인의 계좌에서 출금한 후 수납 결과를 결제원에 전송한다 라고 나오죠. 음. 그래서 입금 처리는 입금 희망일에 어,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티 플러스 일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월급을 주기 위해서 그날 당일날, 사실은 이제 은행마다 월급이 들어오는 시간도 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제 은행마다 뭐부터 빼고 뭐부터 빼고 이게 나름의 다 정해져 있어요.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은행을 내가 거래하느냐에 따라서 들어오는 시간, 나가는 시간이 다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어, 만약 월급날이 이십오 일이다라고 하면 이십오 일에 돈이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그 기업에서 이게 돈이 나가야 되는 거니까 이십오 일 날까지 돈을 집어넣으면 안 되겠죠. 그 전날까지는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전날까지 집어넣게 되면 그 다음날 실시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티 플러스 일일이 되는 거고요. 백사십일 쪽에 보시게 되면 이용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급인은 다수 수취인의 계좌로 각종 대금을 저렴하고 편리하게 지급할 수 있고요. 어, 수취인은 금융투자회사를 포함한 다양한 금융기관의 계좌를 수취계좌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금융기관은 실시간 이체 방식에 비해서 지급 처리가 효율적이다라는 그런 어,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납부자 자동이체랑 타행 자동이체를 볼까요? 음, 납부자 자동이체랑 타행 자동이체라는 건 뭐냐면 이건 이제 고객이 따로 신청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겠다라든가 아니면은 어, 내가 이제 반복적으로 이체를 할 때 뭐 내가 적금을 가입을 할 거다. 그러면 그 적금 통장이 따로 있을 거 아니면 그때그때 와가지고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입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월급 통장 있으면 거기서 바로 적금 통장으로 빠져나가게끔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내가 신, 필요해가지고 이제 요청하는 경우가 있죠. 그게 납부자 자동이체예요. 납부자 자동이체고 어, 타행 자동이체라는 게 있는데 일단은 음, 둘의 차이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실질적으로 납부자 자동이체는 어쨌든 이 경우는 이제 매월 정기적으로 내가 금융기관 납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고객이 신청을 하는 겁니다. 신청을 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 적금이 이제 월급은 이십오일 날 들어가요. 그러면 그날 되는 것이 아니라 적금은 내가 이십육일 날 내겠다라고 해가지고 돈이 나가기 전날까지 돈이 들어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즉 납부자 자동이체도 역시 티 플러스 일일의 원칙은 걸리는 거야. 아까 우리 대량 지급처럼. 음, 그렇게 걸리게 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하루라는 시간이 더, 즉 돈이 나가기 전까지 내가 해당되는 필요한 금액을 입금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었기 때문에 타행 자동이체라는 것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어차피 뭐 적금을 내건 아니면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건 어, 아니면은 이제 뭐 대출 원리금이 빠져나가게 하건 뭐 이런 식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납부자 자동이체와 타행 자동이체의 차이는 얘는 실시간으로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거고, 이거는 일 영업일 전에 돈이 어, 입금, 입금 계좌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게 좀 차이다라는 거고요. 어, 그러면 이제 책을 좀 보도록 할게요. 백사십삼 쪽에 보시게 되면 첫째 줄에 고객이 매월 정기적으로 타 금융기관 계좌로 일정 금액을 이체해야 하는 경우 지정일마다 거래 금융기관이 신청인의 계좌에서 출금한 후에 타 금융기관의 계좌로 이체하여주는 업무를 납부자 자동이체라고 하는데요. 일괄 처리 방식이에요. 그래서 적금이나 대출 원리금에 불입을 할 때 쓰는 건데요. 일단 금융기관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 금융기관에 신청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차이가 뭐냐? 거기 넷째 줄에 보시게 되면 어... 일 영업일이 소요됨에 따라 고객 입장에서는 이용에 다소 불편한 점이 있었고 이를 개선해서 출금과 입금이 실시간으로 처리되도록 개선한 것이 타행 자동이체다. 어쨌든 반복적 이체에 사용되고요. 주기적 자금 이체에 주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업무 처리 절차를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유의사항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사 쪽이에요. 거기 보시면 항상 중요한 건 유의사항이죠. 유의사항은 일단 납부자 자동이체의 경우에는 이체자금이 일 영업일 전에 출금됨을 주지시켜야 돼요. 하루 전에 돈이 들어와 있어야 이게 문제없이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거를 주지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타행 자동이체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어, 그거 좀 차이가 있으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보시게 되면 어, 세 번째 별표네요. 출금 계좌에 같은 날 여러 건을 출금해야 하는 경우는요. 출금 순서는 금융기관에서 정하는 출금 순서예요. 고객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고객이 정하는 게 아니라 금융기관에서 정하는 출금 순서에 따라서 우선순위에 따라서 출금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시게 되면 고객 계좌에서 출금 시 이체 금액과 고객 수수료가 합산된 금액이 출금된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요, 고객 수수료가 있어요. 어, 이제까지 하는 뭐 아까 자동이체 같은 경우는 고객 수수료가 없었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어, 내가 사용하는 전기요금이나 뭐 아니면은 건강보험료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자동이체 신청을 할 때는 고객 수수료가 따로 나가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 내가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만 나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납부자 자동이체는 내가 원해서 신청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 수수료가 있습니다. 고객 수수료가 있어서 요거까지 합해가지고 금액이 출금된다라는 걸 안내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음. 그래서 그 밑에 별표에 보시게 되면 어, 계좌에서 이체일 일 영업일에 출금된다. 그리고 그래서 혹시나 휴일이 포함될 경우에는 자금 운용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 납부자 자동이체는 고객 수수료가 반환되지 않음을 안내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어, 어, 타행 자동이체를 보도록 할까요? 거기 삼 번에 보시겠습니다. 삼 번에 타행 자동이체 출금 및 입금 처리해서요. 어, 첫째 줄에 보시게 되면 출금 시각에 고객의 계좌에서 출금하여 전자금융공동망 박스를 치시고요. 이거를 이용하여 입금은행으로 실시간 이체 박스를 치세요. 실시간 이체 처리한다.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그 밑에 셋째 줄 내려오시게 되면요. 수취계좌 부재라든지 잔액증명서 발급, 입금 한도 초과, 법적 지급 제한, 뭐 해약 등을 사유로 출금 또는 입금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이체 처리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 효과는 고객은 금융기관을 방문하지 않고도 주기적으로 편리하게 자금을 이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얘 이체 일자는 다르다고 얘기를 했죠. 납부자는 티 플러스 일일이고요. 타행 자동이체는 이건 실시간이다. 음. 그래서 제일, 제일 빠르죠. 어, 제일 빠르죠. 그래서 이제, 어, 지로 업무 및 공과금에서는 어떤 업무들이 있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장표 지로 업무의 경우에는 각각의 이제 장표별로 특징이나, 어, 이런 이제 어떨 때 사용이 되는지, 그리고, 어, 이체 기일이 며칠씩이나 소요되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렸고, 이제 이 특징에 대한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되고요. 내용이 그다지 어렵지 않으니까 이제 암기만 잘 하신다면 그러면 결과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